위장결혼에 대해 너무 부담 갖지 마. 집안에 보이기 위한 것이니까. 여기 일억 들어있어. 귀국해서 이혼 필요할 때 연락할게.
그럼 연락처라도 교환할까요? 나 지금 누구랑 말하고 있는 거니?
삼십 분이나 기다렸는데 차가 아직도 안 와?
그때 충돌 사고로 핸드폰이 박살나는데 돈도 없고 전화도 없고 배는 고프고 그걸 눈치챈 센스쟁이 엄지.
신메뉴 시식 테스트 해주실래요?
그, 그럴까요? 고맙습니다.
사장님, 계산요?
네, 갑니다. 총 삼만 육천 원입니다.
엄지야, 주방 좀 봐줘. 계산은 내가 받을게. 이거 스캔해요. 저건 만료됐어요.
돈을 빼돌리고 있네. 왜 낯이 익지? 엄지? 내 서류상 와이프 아니야?
물 좀 드세요.
고마워요. 동업하세요.
네, 제 절친이에요. 우린 성공해서 체인점도 낼 거예요.
친한 사이도 돈은 확실히 해야죠. 혹시 문제 없어요?
에이, 그럴 리가. 잠깐 움직이지 마세요.
서류상 와이프에게 점점 사랑이 싹트는 재벌 이 세 독고탁.
아직 이혼 안 하길 다행이다.
이번 달엔 또 왜 적자야? 손님은 많이 오는 것 같은데.
나 못 믿어? 그럼 같이 하지 말든가.
그게 아니라 이번 달에 칠백오십만 원 손해라 메꿔야 돼.
나한테 송금 좀 해줘.
응, 근데 별로 안 남아서 오래 못 버틸 것 같아.
드디어 다 털었다! 이제 튈 수 있어?
똑똑히 봐. 이 가게는 나한테 팔렸어.
소미야!
엄지야, 나도 어쩔 수 없었어. 널 혼자 이 난장판 떠안게 할 순 없잖아. 박 사장님 진짜 괜찮은 분이야.
십 분이면 되는데 상의라도 하지.
대표님, 조사 끝났습니다. 이 소미라는 여자가 자기 계좌로 돈 받은 것뿐만 아니라 이번 가게 넘길 때도 삼천만 원 챙겼습니다.
내 장사 방해하지 마.
가자, 덜 손해보게. 또 왔네. 오늘은 공짜로 줄 거 없어. 빨리 가.
탁 대표님?
무슨 대표?
이분이 저희 알리그룹 독고탁 대표님이십니다.
개인 큐알로 돈 받고 공급업체하고 짜고 돈 빼돌렸지. 증거 다 여기 있어.
야, 무슨 개소리야. 나 엄지랑 오래 친구야. 내가 어떻게 걔를 속여. 장사하다 손해볼 수도 있는 거지.
맞습니까, 박 사장님? 가게 인수비용이 얼마입니까?
오천만 원이요.
소미야, 이천만 원이라고 하지 않았어? 됐어. 말 안 해도 돼. 난 널 믿었는데 넌 날 호구로 봤구나. 이 돈은 변호사 통해서 다 받아낼 거야.
알리그룹 법무팀에서 지원해 줄 거야.
정말 고마워요. 이렇게 큰 도움 주시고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
신차 샀다며? 드라이브 태워줘요.
좋아요. 그 정도는 얼마든지 해드릴게요. 이 차 괜찮죠? 어?
넘어질 뻔한 엄지를 잡아주면서 둘은 자연스럽게 밀착하게 되는데,
고맙습니다.
뭐가 고마워요. 우리 합법적인 부부인데.
이게 뭔 소리지? 당신이 내 위장결혼 남편?
둘의 재회 좋아요로 축복해주세요.